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쿠시 혼자서는 부족하다. 정관장, 타미라 영입으로 순위 반등 가능할까? 이 질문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먼저 최근 몇 경기에서 정관장이 어떤 배구를 했는지부터 정면으로 바라보아야 한다. 숫자와 스코어만 보면 그냥 또 졌구나 한 줄로 끝낼 수도 있지만 실제 코트 위에서 펼쳐진 장면들은 훨씬 더 잔인하다. 흥국생명전 영 대 삼 완패, 세트 스코어만 보면 평범한 셧아웃이지만 내용은 일방적이었다. 한 세트 초반 인쿠시와 자네테, 박혜민이 연달아 득점을 터뜨리며 십일 대 육까지 앞서 나갈 때까지만 해도 도로공사전의 기세가 이어지는 듯했다. 대전 충무체육관은 오늘도 된다는 기대감으로 들썩였다. 그러나 리시브가 조금씩 흔들리자 세터의 선택은 급격히 좁아졌고 공격은 다시 왼쪽 오픈으로 몰렸다. 흥국생명은 침착하게 서브와 블로킹을 조정하며 점수 차를 지웠고 결국 십구 대 이십오로 세트를 가져갔다. 팬들이 느낀 감정은 실력 차이라기보다 흐름 하나 못 지킨 허탈함에 가까웠다. 두 세트와 세 세트는 더 쓸쓸했다. 정관장의 리시브 라인은 완전히 깨졌고 세터의 토스는 짧거나 길거나 애매하게 흐르며 공격수들을 더 힘들게 만들었다. 공격 성공률은 삼십 퍼센트 초반대로 추락했고 흥국생명과의 블로킹 숫자 차이는 두 배 이상 벌어졌다. 점수판에는 십삼 대 이십오, 이십 대 이십오가 찍혔지만 실제 체감은 그보다 더 멀게 느껴지는 간극이었다. 그나마 코트 위에서 끝까지 저항의 모양을 유지한 이름은 단 하나였다. 인쿠시. 팀이 무너지는 와중에도 혼자 십육 득점을 올리며 양팀 통틀어 최다 득점을 기록했고 공격 성공률은 사십팔 퍼센트 가까이 찍었다. 여러분도 화면을 보면서 한 번쯤 이렇게 중얼거리지 않았는가? 이렇게까지 하는데 도대체 누가 더 해줘야 이길 수 있지? 문제는 이 경기가 특별한 예외가 아니라는 데 있다. 올 시즌 내내 정관장의 경기를 따라가 보면 비슷한 패턴이 반복된다. 초반에는 어느 정도 조직이 돌아가는 듯 하다가 리시브가 깨지는 순간부터 모든 게 무너진다. 세터는 속공과 시간차를 포기하고 높게 띄운 오픈볼에 의존한다. 상대 블로킹은 왼쪽만 보자라는 듯 집중해서 올라온다. 국내 자원들의 공격 효율은 이십 퍼센트대로 추락하고 외국인 선수는 중요한 순간마다 범실과 차단에 막힌다. 그러는 사이 점수는 서서히 벌어지고 세트 후반이 되면 선수들 얼굴에 오늘도 안 되나 보다 하는 표정이 떠오른다. 이 와중에 등장한 이름이 인쿠시다.
예능 프로그램에서 김연경의 제자로 얼굴을 알린 몽골 출신 스무 살 아웃사이드 히터. 정관장 유니폼을 처음 입었을 때만 해도 많은 이들이 그녀를 가볍게 소비했다. 예능에서 울고 웃던 그 아이, 감동은 감동이고 프로는 냉정하다, 이벤트용 영입 아니냐 같은 말들이 쉽게 오갔다. 초반 몇 경기 리시브 효율이 십 퍼센트대 초반에 머물고 상대 서브 타깃이 인쿠시에게 몰리자 이런 편견은 더 강해졌다. 웜업존을 들락날락하며 표정이 굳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일부 팬들은 프로 레벨은 아니다라는 잔인한 말까지 서슴지 않았다. 하지만 그 사이 인쿠시는 훈련장과 영상 분석실에서 전혀 다른 이야기를 쓰고 있었다. 동료들이 공격 루틴을 소화할 때 그는 리시브 볼만 끝없이 받았다. 플로터 서브, 강서브, 라인 바로 앞에 떨어지는 까다로운 볼, 몸통을 파고드는 불편한 궤적까지 리베로라도 지치기 쉬운 볼 개수를 혼자 감당했다. 영상실에서는 자신의 실수 장면만 골라 돌려보며 첫 발의 방향, 스텝 간격, 몸의 각도, 팔의 궤적을 프레임 단위로 뜯어봤다. 이 과정이 쌓이자 변화는 눈에 보이기 시작했다. 리시브 효율은 조금씩 이십 퍼센트대 중후반으로 올라섰고 무엇보다 실수 후 다음 랠리로 돌아오는 시간이 눈에 띄게 줄었다. 팬들도 점점 그 변화를 감지하기 시작했다. 못해서 화나는 선수에서 너무 혼자 다 해서 마음 아픈 선수로 인쿠시를 향한 감정의 방향이 미묘하게 바뀌었다. 공격은 이미 팀 내 최상위 레벨에 도달했다. 도로공사전 십삼 득점, 흥국생명전 십육 득점, 그 외 경기에서도 매번 두 자릿수 득점을 꼬박꼬박 찍고 있다. 중요한 건 효율이다. 정관장이 팀 전체 공격 성공률 삼십 퍼센트 초반에서 허덕일 때도 인쿠시의 수치는 사십 퍼센트 후반까지 올라간다. 상대가 쟤만 잡자고 작정하고 두세 겹 블로킹을 쌓은 상황에서 나오는 성적이다. 여러분도 그런 장면들을 기억할 것이다. 높게 떠오른 모두가 이건 막히겠는데라고 생각하는 공을 인쿠시가 마지막 순간 손목 각도를 비틀어 블로킹 손끝을 스치고 라인 깊숙이 꽂아 넣는 스파이크. 그 한 방이 터질 때마다 무너져가던 대전 홈팬들의 함성이 잠깐이나마 다시 살아난다. 그렇다고 해서 인쿠시가 지금 완전체 에이스라는 뜻은 아니다. 여전히 리시브는 상위권 레프트들과 비교하면 부족하고 수비 범위도 더 넓혀야 한다. 그러나 분명한 건 리그 적응 실패라는 말은 이미 틀렸다는 것이다. 적응을 못하는 선수가 이렇게 빠른 속도로 수치를 올려가며 최하위 팀 안에서 혼자 리그 상위권 공격 효율을 찍어낼 수는 없다. 지금 인쿠시는 분명 성공적으로 K배구에 몸을 맞추고 있는 중이다. 오히려 문제는 다른 곳에 있다. 바로 인쿠시 혼자 너무 많은 것을 떠안고 있다는 점이다. 지금 정관장의 공격 구조를 단순하게 정리하면 이렇다. 리시브가 흔들린다. 세터가 선택지를 잃는다. 결국 가장 믿을 만한 공격수인 인쿠시에게 공이 몰린다.
상대도 이 구조를 알고 있다. 블로킹은 자연스럽게 인쿠시 쪽으로 붙고 반대편 날개와 중앙은 점점 존재감을 잃는다. 국내 자원들은 내가 해결해야 한다는 책임감보다 어차피 인쿠시에게 갈 것이라는 무력감에 빠지기 쉽다. 그러다 보니 경기가 어려워질수록 팀 컬러는 인쿠시 그리고 기타 등등에 가까워진다. 여러분도 요즘 정관장 경기를 보면서 이런 느낌을 받지 않았는가? 지금은 정관장이라기보다 인쿠시와 그 주변부 같다는 감각. 여기서 등장하는 카드가 바로 타미라다. 김연경의 프로그램을 통해 이미 실력이 검증된 또 다른 몽골 재능, 그리고 인쿠시와 함께 원더독스에서 호흡을 맞췄던 파트너. 타미라를 단순히 친한 친구라고 생각하면 곤란하다. 이 선수의 가치는 인쿠시와 정확히 다른 지점을 메워줄 수 있다는 데에 있다. 인쿠시가 폭발적인 점프와 과감한 스윙으로 코트를 찝는 타입이라면 타미라는 경기 흐름을 읽고 안정적으로 랠리를 이어가는 능력에 강점이 있는 타입이다. 난도 높은 공을 부드럽게 정리하고 수비와 리시브에서 팀 전체를 받쳐줄 수 있는 자원이라는 평가를 받아왔다. 현재 정관장은 재정적으로도 쉽지 않은 상황이다. 지난 시즌 우승 경쟁을 하며 쌓아올린 기대와 투자가 성적 부진과 함께 흔들리고 있다. 관중 수는 줄어들고 중계 화제성도 예전만 못하다. 이런 상황에서 고가의 새로운 외국인 선수를 다시 영입해 한방역전을 노리는 것은 현실적으로 부담이 크다. 실패할 경우 구단 재정과 팬심 모두에게 치명타가 된다. 반면 타미라는 이미 한국 시스템과 김연경 라인을 통해 어느 정도 검증된 자원이다. 아시아쿼터 혹은 비교적 부담이 덜한 조건으로 데려올 수 있고 인쿠시와의 케미도 시즌 전에 이미 확인된 선수다. 리스크 대비 기대값이 높은 카드인 셈이다. 여러분이 구단 프런트라면 어떤 선택을 하겠는가? 비싼 외국인에게 다시 한번 도박을 걸겠는가? 아니면 데이터와 경험이 쌓인 팀 컬러와 맞을 가능성이 높은 퍼즐 조각을 끼워 넣겠는가? 전술적인 측면에서 타미라의 합류는 단순한 전력 플러스가 아니라 팀 구조를 다시 짜는 출발점이 될 수 있다. 우선 공격 루트가 달라진다. 지금까지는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인쿠시에게 높게 올려라라는 패턴으로 수렴했지만 타미라가 들어오면 양 날개로 득점이 분산될 수 있다. 인쿠시가 라인과 뒤 공간을 찝는 강타로 상대 수비를 흔들 때 타미라는 어려운 볼을 정리하면서 흐름을 이어간다. 이 사이에 세터는 중원에 있는 박은진과 정호영을 다시 활용할 수 있고 속공과 시간차, 백어택이 동시에 돌아가는 입체적인 배구가 복원될 가능성이 생긴다. 공격 루트가 다양해질수록 상대 블로킹은 혼란스럽고 정관장 선수들의 표정은 더 여유로워질 것이다. 리시브와 수비에서도 타미라의 영향은 작지 않을 것이다.
물론 두 선수 모두 리시브 전문형 레프트는 아니지만 지금처럼 특정 선수에게 수비 폭탄이 몰리는 구조에서 벗어나게 해준다. 인쿠시와 타미라, 리베로, 수비형 레프트가 함께 라인을 구성하면 한 명이 실수하더라도 다른 선수가 커버해줄 수 있는 범위가 넓어진다. 지금 정관장은 리시브 하나가 흔들리면 세트 전체가 터져버리는 경우가 많다. 타미라는 이런 한번 무너지면 끝인 구조를 무너져도 다시 세울 수 있는 구조로 바꿔줄 수 있는 조각이다. 심리적인 측면도 무시할 수 없다. 인쿠시는 현재 한국, 몽골, 전 세계 팬들의 시선을 혼자 온몸으로 받고 있다. 잘할수록 칭찬과 기대가 늘고 조금만 흔들리면 비판과 걱정이 동시에 쏟아진다. 스무 살 신인에게는 너무 큰 무게다. 같은 언어를 쓰고 같은 문화에서 자란 동료가 곁에 서 있는 것만으로도 부담은 크게 줄어든다. 원더독스에서 이미 함께 울고 웃었던 타미라가 옆에 서 있으면 인쿠시는 더 이상 혼자 버텨야 하는 외국인이 아니라 같이 싸우는 듀오가 된다. 이 차이는 경기 막판 집중력, 실수 후 표정, 연패가 길어질 때의 태도에서 분명하게 드러날 것이다. 여러분도 인쿠시의 어깨가 조금은 가벼워진 모습을 상상해보지 않았는가? 물론 타미라가 온다고 해서 모든 문제가 하루아침에 해결되지는 않는다. 리시브 라인의 근본적인 재편, 세터 운영 철학의 변화, 국내 자원들의 책임감 회복이 함께 따라와야 진짜 반등이 가능하다. 타미라와 인쿠시에게 공격을 몰아주는 몽골 듀오 몰방 구조로 끝나버린다면 지금의 악순환은 조금 다른 형태로 반복될 뿐이다. 또 하나, 행정적인 변수도 있다. 아이티씨 발급, 비자 문제, 합류 시점이 늦어질 경우 시즌 반등의 골든타임을 놓칠 수도 있다. 여러분이 감독이라면 이런 리스크를 감수하고서라도 변화를 선택하겠는가? 아니면 지금의 구성을 조금씩만 손보는 안전한 길을 선택하겠는가? 결국 핵심은 이 질문으로 귀결된다. 정관장은 인쿠시를 중심으로 정말 팀을 다시 짤 의지가 있는가? 인쿠시는 이미 증명했다. 최하위 팀, 무너진 시스템, 흔들리는 리시브 속에서도 리그 상위권 수준의 공격 효율을 찍어내며 살아남을 수 있는 선수라는 것을 보여줬다. 이제는 팀이 답해야 할 차례다. 타미라 영입은 그 답 중 가장 합리적이고 현실적인 선택지에 가깝다. 재정 상황을 고려해도, 전력 구성을 봐도, 팬덤과 마케팅까지 생각해도 지금 이 팀이 시도해볼 만한 카드라는 점에는 많은 이들이 동의할 것이다. 이야기는 아직 시작일 뿐이다. 예능에서 시작된 한 몽골 소녀의 서사가 이제는 또 다른 몽골 재능과 함께 K배구의 전술 지도와 팬덤 지형, 나아가 구단 운영 철학까지 흔들 수 있는 큰 이야기로 커지고 있다. 몇 달 뒤, 몇 년 뒤 우리는 이 시기를 어떻게 기억하게 될까?
인쿠시 혼자 다 하다가 지치던 꼴찌팀으로 남을까? 아니면 몽골 듀오를 중심으로 다시 올라오기 시작한 팀으로 기록될까? 정답은 아직 아무도 모른다. 그래서 지금이 더 흥미롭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는가? 인쿠시 혼자서는 분명 부족하다. 그렇다면 타미라와 함께라면, 그리고 구단이 진짜로 결심하고 시스템을 고친다면 정관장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그 답을 확인하는 과정 자체가 앞으로 우리가 여자 배구를 더 재미있게 지켜볼 수 있는 가장 큰 이유가 될지 모른다.